A라는 놈이 이렇게 영영이 있고 B라는 놈이 이렇게 영일이 있으면 얘가 지금 상위 비트예요. 얘가 상위 비트고 얘가 하위 비트인데 얘가 하위 비트예요. 그러면 어? 얘는 지금 상위 비트가 똑같네. 똑같네. 그죠? 그럼 이제 상위 비트는 비교할 필요가 없고 하위 비트를 하위 비트를 이제 하위 비트를 비교하면 되는 거죠. 하위 비트를 보니까 누가 커요? A A 하위 비트가 B의 하위 비트가 작죠. 그죠? 그럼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B가 A보다 전체적으로 크구나. 그렇죠? 만약 또 이런 경우도 있죠. 예를 들어서 A 상위 비트가 일이고 영인데 B의 비트는 영, 일이랍니다. 이거는 벌써 상위 비트를 비교했더니 상위 비트를 비교했더니 벌써 A의 상위 비트가 B의 상위 비트보다 벌써 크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는 밑에 하위 비트를 비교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왜? 이건 벌써 비교 끝났잖아요. 무슨 말인지 했죠? 그래서 지금, 지금 진리표를 전 비교기는 어떻게 구성을 한 거냐면 이 소리예요. 상위 비트는 그대로 이렇게 A, B로 쓴 거고요. 요 비교값을 E로 쓸지, G로 쓸지, L로 쓸지 그렇게 지금 진리표를 이렇게 구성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전 비교는 결론이 어떻게 된다고요? 어. 상위 비트 비교할 거 비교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하위 비트 값이 같은지 더 큰지 더 작은지 이렇게 비교해서 전체 비교값을 결정하겠습니다. 그 소리입니다. 안 어렵죠?